안녕하세요. 한국운용 연금 마케팅팀 이정원입니다. 한국운용에서 퇴직연금을 DB로 운용하시는 기업들을 위해서 공모펀드를 출시했습니다. 이 펀드는 퇴직연금 DB 적립금 같은 기금운용의 전부 또는 일부를 대행해주는 토탈 솔루션 펀드입니다. 펀드를 운용하시는 두 분과 함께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채 분석 쪽 계리 담당하시는 김석진 팀장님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운용 투자솔루션본부 김석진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한국투자 OCIO알아서펀드가 출시된 배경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보통 기업에서 퇴직금 또는 퇴직연금 지급을 위해 쌓아놓은 자산을 관리할 때요, 보통 그 원리금 보장 상품 위주로 운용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방식은 금리가 임금 상승률보다 낮아지면서 기대 수익이 퇴직 부채의 증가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한국투자 OCIO알아서펀드는 이런 퇴직부채 관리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출시되었습니다.
퇴직부채를 관리하기가 어려운 문제를 이 한국투자 OCIO알아서펀드가 해결해 줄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데요. 이 펀드의 첫 번째 특징은 타겟 수익을 그냥 정하는 게 아니라 부채를 먼저 파악한 뒤에 타겟 수익률을 도출한다라는 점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채라는 게 정확히 어떤 걸까요?
기업에는 이제 당연히 이제 근로자들이 있죠. 근데 기업은 각 근로자별 임금 상승률, 할인율, 근속연수, 퇴직률, 사망률 등을 감안해서 퇴직금을 부채로 쌓아놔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채라는 건 나중에 근로자분이 퇴직을 하면 지급해야 하는 퇴직급여를 미리 쌓아놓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채 수준이 기업들마다 다 다를 것 같은데요. 이런 부채를 어떻게 파악하는지, 그리고 타겟 수익률과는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궁금합니다.
부채 수준을 파악하기 위해서 저희는 부채 인덱스라는 것을 사용을 합니다. 부채 시뮬레이션을 돌려서 예상 흐름을 도출을 하는데요. 실제로 코스피, 코스닥에 상장된 320개 회사의 퇴직연금 데이터를 기반으로 향후 5년간 부채 인덱스의 예상 증가율을 추정합니다. 이렇게 산출된 부채 증가율을 파악해보니 연 4% 수준이었고요. 이 예상 증가율을 바탕으로 퇴직연금 DB 적립금의 운용 목표, 즉 타겟 수익률을 추정하였습니다.
나중에 근로자가 퇴직하면 지급해야 되는 퇴직급여, 즉 부채가 향후 5년간 이 정도 쌓인다라는 걸 확인한 뒤에 타겟 수익률을 설정한다는 말씀이신데요. 이런 부채 분석 과정이 있다는 게 굉장히 강점이네요. 이렇게 한번 설정된 운용 목표는 변경이 안 되나요?
네, 그렇지는 않고요. 그 퇴직 부채 증가율은 퇴직 부채 관련 요소인 임금 상승률, 할인율 등이 매년 변경되기 때문에 매년 재계산을 하고 그로 인해서 운용 목표도 매년 다시 산출하게 됩니다.
네, 김석진 팀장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기업들의 퇴직 부채 관리를 위해서는 한국투자 OCIO알아서펀드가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실제로 펀드를 운용하시는 강성수 부장님 모시고 좀 더 자세하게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투자신탁운용 투자솔루션본부 강성수 부장입니다.
앞에서 부채에 대해서 살펴봤었는데요. 향후 예상되는 부채 증가율보다 더 높은 수익을 달성하는 게 이 펀드의 핵심인 것 같아요. 이걸 충족하기 위해서 어떤 방식으로 펀드를 운용하시는지 궁금합니다.
한국투자OCIO알아서펀드는 포트폴리오를 두 가지로 나누어 관리합니다. 하나는 금리 위험을 관리하기 위한 인컴 추구 포트폴리오 ISP이고, 다른 하나는 부채 증가율 관리를 위한 수익 추구 포트폴리오 RSP입니다. 이들의 조합을 통해 기대 수익률은 부채 증가율보다 높으면서 변동성은 낮은 최적 포트폴리오를 구축합니다.
두 개의 포트폴리오를 가져가는 거네요. 하나는 인컴 추구, 하나는 수익 추구. 두 가지가 각각 어떻게 다른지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다음 그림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인컴 추구 포트폴리오는 채권 편입 비중을 높게 유지하여 부채의 금리 리스크 관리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수익 추구 포트폴리오는 글로벌 주식, 채권, 대체 자산에 분산 투자하여 중위험, 중수익을 추구합니다. 한국투자OCIO알아서펀드는 인컴 추구 포트폴리오의 60% 수준, 수익 추구 포트폴리오의 40% 수준으로 투자하여 부채 예상 증가율을 커버할 수 있는 risk return profile을 추구합니다.
그러면 이 인컴 추구 포트폴리오 ISP죠? 이거는 어떻게 구성이 될까요?
ISP는 국내 채권의 85% 정도 투자하면서 국내 주식에도 15% 정도 분산 투자합니다. 국내 주식은 다시 인컴 주식과 일반 주식에 분산 투자됩니다.
주로 국내 채권 위주로 투자가 되는군요. 그러면 수익 추구 포트폴리오 RSP는 어떻게 구성되나요?
RSP는 글로벌 주식, 채권, 원자재, 부동산에 투자하는 다양한 ETF에 분산 투자합니다. 각 투자 비중은 경기 국면에 따라 위험자산의 비중이 동적으로 변동하게 됩니다.
ISP는 국내 자산에만, 그리고 RSP는 해외 자산에도 투자가 되는 거네요. RSP의 환 리스크는 그러면 어떻게 관리될까요?
환헤지는 하지 않습니다. 포트폴리오의 리스크는 환 리스크까지 고려하여 통합 관리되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펀드에 대해서 꼭 강조하고 싶으신 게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한국투자 OCIO알아서펀드는 기존에 출시된 자산 배분 펀드 대비 명확한 운용 목표와 이를 달성하기 위한 체계적인 프로세스를 적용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국투자 OCIO알아서펀드는 사후 관리도 확실하게 해드립니다. 한국운용이 만든 연금 전용 어플이죠. 알아서 앱을 활용해서 대형 기금과 유사한 OCIO 서비스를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모바일을 활용한 투자 교육, IPS 제공, 그리고 운용위원회를 지원해드릴 건데요. 운용 성과 보고와 시장 전망 자료도 당연히 제공해드립니다. 이 앱을 활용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한 점 역시 한국투자 OCIO알아서펀드의 강점입니다. 한국투자 OCIO알아서펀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추후에 더 좋은 내용을 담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